남대전농협과 충남 논산 노성농협은 10월 23일 노성농협 본점 회의실에서 도시 농촌 농협 간 협력과 동반 성장을 위한 2023년 도농상생기금 전달식을 가졌습니다. 이날 전달식에 앞서 양 농협의 조합장은 활발한 교류를 통해 상호 간 균형 발전과 농가소득 증대에 앞장선다는 내용의 도농상생 협약서에 서명했습니다. 협약에 따라 양 농협은 앞으로 인적 물적 교류와 협력 사업 등을 더욱 활발히 펼치기로 했습니다. 협약서 서명 후 남대전농협은 노성농협에 도농상생기금 1,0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. 노성농협에서도 감사의 마음을 담아 허용실 조합장이 직접 농사지어 수확한 무 500개를 전달했습니다.
크진 않지만 이게 시발점으로 해서 앞으로 향후에 노성농협과 우리 남대전 농협이 서로 상생하고 또 협조할 수 있는 그런 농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하여튼 우리 남대전 농협하고 노성농협은 형제애라는 그러한 그 마음가짐으로 이렇게 그 술 먹을 때 술잔은 비우고 마음은 채우듯이 우리 다 채워서 우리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시면 열심히 하겠습니다.
남대전농협 노성농협
화이팅!